안녕하세요. 거꾸로 수학쌤입니다. 자, 오늘은 삼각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삼각함수 그래프. 자, 삼각함수 그래프는 총 세 가지가 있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인데, 자, 먼저 이 사인. 자, 우리가 y는 사인 x 그래프인데요. 지금 선생님이 그리는 세 가지 그림, 사인, 코사인, 탄젠트 기본 그래프는 꼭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다음 시간에 할 삼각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요. 기본 그래프만 알고 있으면 돼요. 기본 그래프. 자, 그래서 사인 그래프는, 사인 그래프는 주기가 이 파이인 그래프예요. 주기가 이 파이인 그래프. 이렇게 이 파이. 자, 그 다음에 최대값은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그럼 여기가 파이고 여기 최대값을 가질 때가 이분의 파이, 최소값을 가질 때가 이분의 삼 파이가 돼요. 이분의 삼 파이. 자, 그래서 사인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주기, 주기가 이 파이이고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자, 얘는 원점을 통과하죠. 얘는 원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 원점 대칭. 그러니까 주기가 이 파이란 뜻은 우리가 이 파이마다 반복된다는 뜻이에요. 이 파이마다 반복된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영부터 시작해서 요게 한 주기란 말이에요. 이게 이 파이 한 주기. 또 여기서 또 이렇게 사 파이. 이렇게 이 파이마다 반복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주기란 말이지. 여기 이쪽도, 이쪽도 쭉 그려보면 마이너스 이 파이 쭉 이렇게 간단 말이야. 주기가 이 파이마다 반복된다는 뜻이. 자, 근데 주기 표시. 주기라고 나올 수도 있지만 얘를 우리가 함수 기호로 쓰면 에프엑스는 f의 x 플러스 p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게 주기 표시예요. 주기 표시. 우리가 요 p가 주기란 말이야. P가 이 주기란 말이지. P가 주기. 요렇게도 표현한단 말이야. 에프엑스는 f의 x 플러스 이 파이 요렇게도 우리가 시험 문제 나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주기 표시도 어차피 우리가 미분 적분에 또 나오니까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 원점 대칭. 우리가 원점 대칭 기호 표시가 요 놈이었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혹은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f의 마이너스 x 이렇게도 우리가 표현하죠. 원점 대칭 기호 표시, 함수 표시. 자, 그래서 삼각함수 그래프는 요 기본 그래프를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삼각함수는 요 그래프 문제에서 요 모양 찾으면 돼. 요 모양. 요 모양 찾으면 된단 말이지. 요 모양. 자, 그 다음에 코사인 그래프. 자, 코사인 그래프는 기본 그래프가 요렇게 되죠. 요렇게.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주기가 이 파이이고 최대값이 일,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최소값을 가질 때가 파이일 때 마이너스 일이고, 자, 영일 때가 이분의 파이. 자, 영일 때가 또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된단 말이지. 자, 그래서 코사인도 마찬가지. 코사인도 주기가 이 파이예요. 주기가, 기본 주기가 이 파이이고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y축 대칭이란 말이에요. y축 대칭. y축 대칭. 자, 그러니까 y축 대칭 주기가 이 파이. 이 코사인 그래프도 한번 쭉 그려보면 요렇게 간다는 뜻이죠. 쭉 가면 얘가 이 파이, 얘가 한 주기, 또 여기서 쭉 이 파이마다 이렇게 반복된다는 뜻이죠. 사 파이, 이렇게 이 파이마다 반복된다는 뜻이죠. 주기, 주기가 이 파이. 뭐 음, 음의 방향도 이렇게 하나 그려줄 수 있고, 마이너스 이 파이. 쭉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는 뭐 주기가 이 파이, 최대값이 일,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y축 대칭인데, 사실은 사인과 코사인, 우리가 사인을 평행이동시키면 코사인으로 만들 수 있고, 코사인도 평행이동을 하면은 사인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요 놈 가지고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얘를 x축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 혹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시키면 코사인 그래프가 된단 말이에요. 코사인. 근데 그건 좀 이따 할 거고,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코사인 그래프는 모양이 어떻게 돼요? 모양이 요 모양이에요. 요 모양. 요 모양을 우리가 그래프에서 찾으면 된단 말이에요. 요 모양. 요 모양만 그래프에서 찾으면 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y축 대칭을 우리가 함수식으로 바꾸면 얘는 에프엑스는 f의 마이너스 x랑 같다. 요 표시예요. 요거 찾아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탄젠트 그래프. 탄젠트 그래프. 쭉.
자, 탄젠트 그래프는 주기가 파이예요. 주기가 파이. 주기가 파이. 자, 이렇게 돼요. 탄젠트 그래프는 주기가 파이고, 자, 얘는 특이하게 최대값이랑 최소값이 없어요. 최소값이 없어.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이에요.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자, 근데 특이하게 탄젠트만 요 선들 있죠? 우리가 요 만날 수 없는 선, 얘를 점근선이라고 하는데 탄젠트만 유일하게 우리가 점근선이 존재해요. 점근선. 그래서 이 점근선에 대한 기본형, 점근선에 대한 기본형을 꼭 알고 있어야 돼요. x는 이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 파이란 말이야. 기본형, 점근선 기본형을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점근선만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인데, 탄젠트인데, 자, 우선 기본 성질들부터 알아야 돼. 기본 성질들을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다음 파트, 우리가 다음 설명할 걸 이해가 될 텐데, 자, 만약에 사인 그래프, 요 사인 그래프를 우리가 x축으로, x축으로 알파만큼 평행이동 시켜봅시다. 알파만큼 평행이동. 자, x축으로 알파만큼 평행이동 시키면 선생님이 평행이동, 도형에 대한 평행이동은 부호가 반대로 들어간다고 했죠? x 대신 x 마이너스 알파 넣으면 된단 말이지. 자, 그러면 요 놈을 평행이동 시키면 sin x 마이너스 알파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x축으로, x축으로 알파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니까 사인 그래프가 요렇게 있을 때 x축, 요 x축, x축을 기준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왔다리 갔다리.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인데 x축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최대값 최소값의 변화가 없단 말이지. 변화가 없단 말이지. 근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y축으로 베타만큼 평행이동시키면 y축으로 y축으로 베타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이번에는 y축으로 베타만큼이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베타 들어간단 말이죠.
그럼 y 마이너스 베타가 sin x 마이너스 알파 되니까 식 정리하면 y는 sin x 마이너스 알파에 플러스 베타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이번에는 y축, 이 y축을 기준으로 평행이동을 시키는 거니까 위아래로 움직인다고. 위아래로 움직이면 이때는 어떻게 돼요? 최대 최소값이 변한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아까 전에 요거 우리가 x축으로 평행이동 시켰을 때는 최대 최소값이 안 변한단 말이지. 최대값은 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인데 이번에는 y축으로 평행이동 시키면은 최대값이 일 플러스 베타가 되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베타가 된단 말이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니까. 자, 그 다음 우리가 만약에 sin 에이엑스라고 하면 우리가 x의 계수가 바뀌었죠? 이제 x의 계수가 변하기 시작하면 이제 주기도 변해요. 원래 사인 그래프에 대한 기본 주기가 이 파이였는데, 이 파이였는데 x 계수가 이제 존재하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이 주기를 x 계수로 나눈 거, 절대값 x 계수로 나눈 게 우리가 주기가 돼요. 주기. 그럼 주기는 이동이 아니라 이 폭이에요. 폭. 이 폭이 줄었다가 늘었다가 줄었다가 늘었다가 한단 말이야. 그러면 주기가 변해도 폭이, 폭만 줄었다가 늘었다 하면은 어떻게 돼? 최대값, 최소값은 변하지 않겠지. 최대, 최소값은 변하지 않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평행이동이랑 주기가 변할 수 있고 또 사인 앞에 계수도 변할 수 있어요. 자, 보통은 시험 문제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a의 sin ax 마이너스 b의 플러스 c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자, 그럼 요걸 한번 분석해 볼게요. 요거 우선 자, 주기. 자, 주기. 우리가 원래 사인 그래프에 대한 기본 주기는 이 파이였죠? 이 파이였는데 여기 x 계수가 있잖아. a. 절대값 a로 나눈 게 우리가 주기가 된단 말이에요. 주기는 음수가 나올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식 한번 변형해 볼게요. 요거 식 한번 변형해 보면 얘가 a의 sin, 자, 요놈 x 계수로 묶으면 x 계수로 묶으면 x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c가 되는데 c가 되는데 자, 요 그래프는 요 그래프는 자, 항상 우리가 평행이동을 분석할 때는 항상 x 계수로 묶어줘야 돼요. 이렇게 x 계수로 묶어줘야 돼. 그럼 얘는 x축으로 얼만큼? a분의 b만큼 평행이동한 거고 y축으로 얼만큼? 여기 있지. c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된단 말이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된다. 아까 전에 y축 평행이동하면 요거 넘어오면 요게 평행이동이란 말이지. 평행이동.
자, 그 다음에 최대 최소값. 최대 최소값을 이제 봐야 되는데 간단해요. 자, 선생님 이렇게 가려볼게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설명했죠? 주기가 변하거나 X축 평행이동은 최대 최소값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요 놈은 어떻게 돼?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지. 근데 여기다가 a를 곱했단 말이야. 그러면 최대값이 어떻게 돼? a가 되죠. 최소값은 마이너스 a가 되지. 근데 여기다 또 c까지 더했단 말이지. 그러면 최대값이 a 플러스 c가 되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a 플러스 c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분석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분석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지 우리가 그래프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우리가 사인과 코사인, 탄젠트 모두 푸는 방법은 동일해요. 물론 차이는 있지. 사인과 코사인은 주기가 이 파이지만 탄젠트는 파이니까 얘만 변하는 거지. 근데 탄젠트 그래프, 만약에 탄젠트 그래프도 이렇게 나온다고 봅시다. 이렇게 나온다 봅시다. 자, 그럼 탄젠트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주기, 기본 주기가 파이였는데 앞에 x계수가 a가 있으니까 우리가 절대값 a로 나눈 게 주기로 변한단 말이야. 자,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최대, 최소값이 없죠? 왜냐면 탄젠트 자체에 최대 최소값이 없기 때문에 얘가 최대 최소값이 없으니까 a를 곱해도 최대 최소값이 없고 더해도 최대 최소값이 없단 말이야. 자, 근데 요 식을 만약에 변형해 보면 우리가 x 계수로 묶어보면 플러스 c가 되죠. 그럼 얘도 x축으로 a분의 b만큼 y축으로 c만큼 평이동한 건데, 아까 선생님이 탄젠트에 대한 점근선에 대한 점근선, 점근선 기본식이 요거였어요. 요거였지. 이엔 마이너스 일 파이를 이로 나눈 거지. 자, 이게 기본 점근선에 대한 일반형인데 만약에 x축으로 평행이동, y축으로 평행이동, 그 다음에 주기가 변했는데 이 점근선에 대한 기본형도 바뀌게 된단 말이지. 왜냐하면 우리가 주기는 폭이 줄어들거나 늘어나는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주기 x계수가 a면 얘도 어떻게 돼?
이 점근선에 대한 일반형도 줄어들거나 늘어난단 말이야. 요 a 곱하면 된단 말이야. 절대값 a 곱하면 돼. 이렇게 절대값 a 곱하면 돼. 똑같죠? 주기 나누는 거랑 똑같아. 그 다음에 얘는 x값이잖아요. x값이니까 x축 대칭이동. 우리가 x축 대칭이동도 영향을 미친단 말이야. 이거 x축으로 a분의 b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얘, 여기에다가 a분의 b만큼 이렇게 더해주면 된다. 그럼 요렇게 변해요. y에 대한 평행이동은 상관이 없어요. y에 대한 평행이동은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잖아. 점근선은 x에 관한 식이니까 y 값에는 영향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탄젠트식도 변하게 되면은 주기도 변하고 점근선에 대한 기본형도 변하게 돼 있어. 이렇게 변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 장에서 다음 장에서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y는 y는 이 sin 삼 엑스 마이너스 음, 뭘로 해볼까요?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일 한번 해봅시다. 자, 선생님이 지금 그래프를 이렇게 식을 써봤는데 이 그래프 자체를 그릴 필요는 없단 말이야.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라 이런 문제는 안 나온단 말이지. 여기서 분석해야 될 건 우리가 주기, 최대 최소만 알면 돼. 뭐 물론 평행이동까지. 자, 그러니까 요 식을 변형해 보면 변형해 보면 요 놈이 이의 사인의, 자, x계수가 삼이죠. 삼으로 묶으면 x의 마이너스 얘가 육분의 파이 플러스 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주기 사인에 대한 기본 주기가 아까 전에 이 파이였죠? 이 파이인데 x계수가 삼이니까 삼으로 나누면 된단 말이야. 그럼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가 되고, 자, 그 다음 최대 최소인데 선생님이 아까 전에 이렇게 가려봐요. 우리가 사인 계수랑 y축 평행이동을 가려봐. 가려보면 x계수가 변했고 그 다음에 x의 뿔마 얼마를 더해야 하는 게 나오는데 이게 주기랑 x에 대한 평행이동이란 말이야. 그럼 얘네들은 최대 최소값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사인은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다가 이를 곱해줬잖아. 그럼 최대값은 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지. 그럼 거기에다가 일을 더하면 최대값은 삼이 되고 최소값은 아까 마이너스 이였는데 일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 평행이동. 평행이동일 때는 선생님이 항상 x계수를 묶는다고 해서 x계수를 묶으면 요 놈이죠. 얘는 x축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y축으로 얼만큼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분석만 할 줄 알면 돼요. 분석만.
자, 직접적으로 만약에 그래프 문제가 나온다고 하면 요렇게 나오죠. 한번 선생님이 쭉 그림 그려볼게요. 요렇게. 자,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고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A의 코사인 ax 플러스 b의 플러스 c일 때 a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냐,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온단 말이야. 다, 다 밝혀내야 돼. 자, 근데 지금 얘가 코사인 그래프죠. 코사인 그래프. 자, 그래서 분석하는 건데 맨 처음에 해야 될 게 먼저 최대 최소값부터 우선 찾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야. 자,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전에 이렇게 가려보는 거야. x계수랑 x에 얼마 더하고 뺐을 때는 주기랑 평, x축 평행이동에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최대 최소 안 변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코사인에 대한 최대값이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 근데 거기다 a 곱하면 최대값 a, 최소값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여기다 c를 더하면 최대값이 a 플러스 c, 최소값이 마이너스 a 플러스 c 된단 말이야. 그럼 그래프상에서 가장 높은 값이 얼마예요? 이죠? 얘가 이고 가장 낮은 게 마이너스 사잖아. 그럼 요거 연립하면 대문자 a랑 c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두 식을 더해보면, 자, 이씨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c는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자, c가 마이너스 일이면 a 마이너스 일이 이니까 요거 넘어가면 대문자 a가 삼 나오죠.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주기 구해보는 거예요. 주기. 자, 아까 전에 코사인 그래프는 요게 한 주기였죠? 요게 한 주기였단 말이야. 요 모양 찾는 거야. 요 모양 찾는 거야. 자, 그러면 요 모양이잖아. 요 모양. 어, 요게 한 주기란 말이야. 여기 한 주기란 말이야. 어, 근데 여기 값을 몰라. 여기 값을 모른단 말이야. 그럼 걱정 없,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면 요, 요 끝, 양끝값 모르면 요거 찾으면 돼. 요거, 요거. 요거에다 몇 배? 두 배 하면 되잖아. 왜냐하면 사인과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장 높고 낮은 점 있죠? 요걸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란 말이야. 좌우가 대칭이니까 만약에 요 끝에 값이 없으면 요 반 찾아서 두 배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 얼마큼 차이 나요? 삼분의 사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뺀 거니까 파이만큼 차이 나죠? 그러니까 여기다 몇 배? 두 배 하면 되지. 그러니까 요 그래프가 주기가 이 파이란 말이야. 근데 아까 코사인 그래프 주기가 원래 이 파이였고 여기 x계수가 a잖아. 이렇게 나누면 되지. a로 나누면. 자, 그러면 요 절대값 a가 얼마가 되면 돼요? 절대값 a가 일이 되면 된단 말이야. 그럼 같아지잖아. 그러니까 a는 뿔마 일 나오겠지. 이렇게 뿔마 일 나오겠지. 뭐 조건을 선생님이 바꿀게. 여기서 조건을 만약에 a가 양수라고 한다고 하면 뭐 a는 일 나오겠지. 이렇게 일 나오겠지. 일 나오겠지. 이렇게 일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b 구하는 건데, b 구하는 건데, 아까 코사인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시작점이, 시작점이 기본 그래프에서 영 콤마 일이었단 말이야. 이렇게 됐었다고. 여기 한 주기지. 반드시 여기 y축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y축부터 시작해야 돼. 어, 근데 얘는 어떻게 돼? 요, 모, 요 모양이 어디? 여기서부터 시작하잖아. 삼 파이서부터 시작하지? 그러니까 원래 요렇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삼 파이부터 시작한다는 뜻은 x축으로 삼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지. 요 그래프가 요렇게 평행이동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식을 변형해 보면 a의 코사인에 항상 평행이동은 x계수로 묶어준다고 했어요. 그럼 a의 a분의 b 플러스 c니까 얘는 뭐예요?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a분의 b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x축으로 얼만큼? 삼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요 모양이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어, 근데 아까 전에 a가 일이었단 말이야. a가 일이었죠. 그럼 b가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우리가 그래프 분석하는 거. 자, 그래서 대문자 A, A, B, C 다 더하면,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이고, 요거까지 더하면 삼이고, 요거까지 더하면은 얘가 삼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나오는 요러한 문제란 말이죠. 요러한 문제란 말이죠. 그래서 그래프가 제일 중요해요. 근데 이 그래프를 선생님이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그릴 필요는 없어. 그릴 필요는 없어. 우리가 식이 나오면 우리가 얘 분석할 줄만 알면 되고, 이 그래프 문제가 나오면 우리가 기본 그래프 가지고 찾아주기만 하면 된단 말이야.